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어, 개인 어, 기도의 그 망대를 만들어서 가정을 놓고 어, 또 현장을 놓고 기도하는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세상에서 방황하며 어, 고통 속에 있는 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살면 이제 그 자체가 고통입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영접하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나의 근본 문제는 그 어떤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 해결이 되고 풀리게 됩니다. 지금 내 모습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오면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참 주인이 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게 되면 성령께서 내 안에 임하게 됩니다. 성령이 임하면 이제 흑암이 꺾이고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지요. 그러면 이제 세상에 없는 참 평안함이 내 안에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조금씩 치유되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되지요. 우리 청년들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바꾸시기 바랍니다. 예배 중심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일 중심의 삶은 나중에 한계가 와요. 아무리 성공해도 영적인 것 빼앗기면 다 빼앗기는 겁니다. 마귀는 육신적인 것 주면서 영적인 것을 빼앗아 갑니다. 예수님께도 이렇게 시험 걸었잖아요. 돌덩이로 떡을 만들어 봐라. 그러니까 배고픔을 알고 육신적, 육신적인 걸 가지고 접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 빼앗기지 않도록 정말 우선순위를 바꾸시기 바라고요. 예배 중심의 삶, 그리고 기도 중심의 삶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망대가 필요한 것입니다. 왜 망대를 자꾸 세우라고 하느냐? 빛을 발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의사에게는 병원이 있어야 되고요. 그게 망대입니다. 군인에게는 군부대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또 망대입니다.
어, 가로등이 없는 곳에는, 어두운 곳에는 이 가로등이 있, 가로등이 있어야 되고요. 이게 다 망대입니다. 흑암에 잡힌 사람에게는 이제 복음의 빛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 우리 속에 상구삼 망대가 세워져야 됩니다. 상구삼이 뭐예요? 삼. 성삼위 하나님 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구는 보좌의 축복으로 함께 하니까요. 그리고 삼은 삼시대 살려야 되니까 이 축복을 받은, 받았는데 이것을 가지고 삼구삼이라고 합니다. 자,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언약을 잡을 때 창조의 말씀이 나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남의 축복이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아홉 가지 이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이삼칠 나라의 복음의 빛이 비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인 나의 생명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십니다. 영적인 힘을 주신다는 거죠. 날마다 새 힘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에덴의 축복, 나의 현장에 하나님이 역사하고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나, 교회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리고 시대 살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나의 과거를 이제 축복하게 되지요. 과거가 상처가 아니라 이제 이 그리스도의 빛이 들어가면 나의 과거가 오히려 나의 과거를 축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장을 축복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증거가 오게 되죠. 어, 또 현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시대적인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증인으로 서게 되는 거죠. 그리고 미래, 하나님이 미래를 보게 하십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상구삼 응답이 나에게 망대로 세워져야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아홉 가지 보좌의 축복으로 삼시대 살리는 축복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는 겁니다. 이게 실제로 믿어져야 되고 내 안에 망대로 세워져야 됩니다.
어, 성경 <coughs> 육십육 권 성경의 결론은 어, 삼구삼입니다. 요약하면 삼구삼입니다. 이걸 정확히 잡을 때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게 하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삼구삼을 어떻게 누려야 하는가? 자, 두 번째입니다. 삼구삼 누리는 기도의 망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기도의 망대. 기도의 망대를 만들어야 돼요. 어, 우리 개인이 이 기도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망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놓고 도전해야 됩니다. 저도 새롭게 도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단이 필요해요. 삼구삼 누리는 아침 기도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어, 남들보다 이런 시간을 가져야 되고요. 오늘 읽은 본문처럼 예수님도 새벽 미명에 나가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셨는데 우리도 기도 회복해야 됩니다. 아침 기도, 남들보다 이른 시간에 한적한 곳에서 고요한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자, 이게 아침 기도가 시작될 때 삼구삼을 가지고 어, 이 아침 기도를 누릴 때, 삼구삼 누리는 기도가 될 때 나의 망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기도와 함께 건강도 다 회복이 되는 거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그런 기도가 되어져야 여유가 생깁니다. 또 힘도 생기고요. 많은 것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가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다윗은 어릴 때부터 시를 썼고 찬양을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래서 기능을 살리고 학업도 살린 겁니다. 자, 목동으로 했을 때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어느 정도 목동 양을 잘 쳤느냐 하면 양을 한 마리도 잃어버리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악한 짐승이 양을 낚아채 가면 그 악한 짐승, 곰과 사자를 때려잡을 정도로 양을 잘 쳤습니다. 하나님이 악한 짐승을 잡는 그런 돌 던지는 기술을 다윗에게 주셨지요. 그걸 가지고 악한 짐승을 잡았고요. 나중에는 이제 그것 가지고 골리앗도 이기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어, 양 한 마리도 잃어버리지 않았다 그랬고요. 자, 왕이 되어서는 여호와는 나의 왕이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목동, 목, 양을 칠 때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랬고요. 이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어, 다윗은 기도의 망대가 만들어졌던 겁니다. <clears throat> 기도의 망대가 있으니까요. 어, 문제가 와도 어려움이 와도 기도할 수 있단 말이죠. 기도의 망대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냐 하니까 이 사울 왕이 다윗을 자꾸 괴롭힙니다. 죽이려고. 근데 다윗은 이 기도의 망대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여유가 있었냐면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으로 오히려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승리하게 되죠. 지금 내가 아무리 어려워도 어떤 생각으로 가지고 있느냐, 어떤 생각과 마음으로 기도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구삼 누리는 개인 기도 망대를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단하셔야 되고 도전하셔야 됩니다. 아침 시간 꼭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낮 시간입니다. 자, 삼구삼 누리는 낮 기도입니다. 낮에는 아침과 달리 이제 사람을 만나야 돼요. 또 많은 사건도 있고요. 많은 문제도 만납니다. 그래서 삼구삼 누리는 낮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자, 우리는 사람을 만나는데 많은 만남이 있습니다. 축복일 수도 있고 손해일 수도 있고 또 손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삼구삼 누리는 낮 기도를 통해서 모든 이 만남을 축복으로 바꾸는 겁니다. 자, 이 기도가 되어지면 이제 사람들의 이제 장점을 보게 됩니다. 어, 아니면 자꾸 단점만 보이게 되죠. 자, 이 축복과 이 기도의 힘으로 단점을 오히려 없애는 그런 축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어, 삼구삼 속에서의 만남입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는 많은 문제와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사람들은 속입니다. 이익 따라 삽니다. 이용하려고 합니다. 이 삼구삼 기도 속에 있지 않으면 우리는 안 좋은 영향을 계속 받게 됩니다. 그래서 삼구삼 기도 속에서 빛을 비춰줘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만들어야 될 개인 기도의 망대입니다. 아침 기도, 낮 기도. 그리고 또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이런저런 소리 많이 듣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되죠. 어, 삼구삼 기도의 빛이 들어가야 됩니다. 어, 어제 렘넌트 전도학에서는 세 가지 기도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나의 현장 놓고 집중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지치지 않는 깊은 호흡하면서 집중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현장에 있는 학업에 집중해야 된다. 이 세 가지를 세 가지가 엮이도록 기도해라. 이게 훨씬 더 쉬운 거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장을 놓고 집중 기도, 그리고 호흡 기도, 깊은 호흡하면서 하는 기도를 말하죠. 그리고 어, 현장에서 일어나는 학업에 집중, 이 세 가지가 하나로 엮이도록 기도하라고 했고요. 그리고 어, 삼구삼 누리는 밤 기도입니다. 어, 마무리하는 시간이거든요. 예, 깊은 시간 가져야 됩니다. 어, 치유의 시간, 능력을 누리는 시간, 예, 답을 찾는 시간, 또 이것을 이삼칠로 전달하는 시간, 이게 밤 기도입니다. 어, 개인이 시작하셔야 됩니다. 누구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말씀 붙잡고 도전은 개인이 하셔야 돼요. 삼구삼 이 망대를, 어, 하나님의 망대를 내 안에 세우고 이 삼구삼을 누리는 이 기도의 망대를, 어, 이제 이렇게 개인이 만드셔야 되는 겁니다. 이게 뭐 단순하게 그냥 듣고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결단이 필요하고요. 어, 정말 이게, 어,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제 도전하셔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삼구삼 기도 속에서 일할 수 있고 학업할 수 있고 모든 걸 할 수 있다면, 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입니다. 삼구삼 망대를 세워서 기도할 때 이제 영적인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기도는 영적인 과학입니다. 기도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자, 시편 백삼 편 이십 편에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coughs> 말씀을 이루는 천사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들, 여호와께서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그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 천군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기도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모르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요. 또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렇게 천사가 정확하게 이렇게 시간표 따라서 역사하는 걸 보게 되고요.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면 어젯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 곁에 서서 말씀하셨다. 어젯밤에 풍랑 위기 속에서 이제 주의 천사가 바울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신 겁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하나님이 정확하게 이렇게 인도하시니까요. 말씀을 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다니엘 십 장 십 절 이십 절에 보면 다니엘이 기도하기로 결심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바로 역사하신 겁니다. 아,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마음 먹는 순간 바로 하나님이 역사하는 겁니다. 계시록 팔 장 삼 절 오 절에 보면 우리가 하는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천사가 금향로에 담아서 보좌에 다 전달을 합니다. 보좌에 다 올라가지요. 요한이 이것을 보고 이제 확신이 생긴 겁니다. 두려움도 사라지게 되고요. 그리고 시대에 일어날 메시지를 하나님 요한에게 주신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믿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선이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호흡이고요. 자, 호흡이 멈췄다는 것은 이제 숨이 끊어졌단 말이잖아요. 그러면 그 죽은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이 호흡은 짧습니다. 산소가 온몸에 퍼지기 부족합니다. 우리 뇌에서는 이십, 삼십 퍼센트 이 산소를, 어, 소비합니다. 그러면 산소가 부족해요. 부족하면 면역도 떨어지고 모든 이 병이 다 옵니다. 우리 발끝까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산소가 공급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깊은 호흡을 하는 겁니다. 깊은 호흡을 하고 또 길게 내쉬고 이런 호흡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기도는 또 영적인 호흡입니다. 네. 산소가 부족해. 기도도 이제 영적인 호흡이죠. 그래서 삼구삼을 어, 깊은 호흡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삼구삼 기도는 보좌와 연결됩니다. 우리가 하는 이 삼구삼 기도는 보좌와 연결돼요. 성삼위 하나님이 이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 삼시대의 축복을 가지고 나와 함께합니다.
이것이 이 기도를 할 때 보좌와 연결이 되고요. 어, 이 기도는 이제 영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영적인 과학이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가 끊어지게 되면 많은 것을 놓치는 시간입니다. 아무리 뭐 희희낙낙거려도 기도가 끊어졌다. 다른 것에 영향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 기도의 망대를 만들어라는 겁니다. 여러분 꼭 여기에 도전하고 결단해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삼구삼 누리는 기도의 망대를 세워서 이제 본격적으로 아침, 낮, 저녁 기도를, 밤 기도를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달란트가 발견이 되도록, 자, 삼구삼 기도 속에서 달란트가 나오도록, 삼구삼 기도 속에서 찾은 달란트가 전문성을 키우도록, 그리고 현장성 키울 만큼 그런 은혜가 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최고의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 삼백육십사 장입니다.